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는 말이 옛날부터 있었나 봅니다. 결국 아버지는 논 세필 판값 2,000원을 주며 세 번 넘어지면 고향으로 돌아오라 했습니다. 그렇게 첫 사업 자금을 가진 인해는 동생 철회의 태회와 함께 진주 읍내에서 가장 번화한 중앙시장에서 상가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진주읍 중앙시장은 장터세를 내는 지분가게 상설점와 길바닥 노점이 뒤섞인 곳이었습니다. 1905년 1월 1일 대한민국 철도 노선으로 서울과 부산을 연결한 경부선 개통 이후 농산물, 원단, 동마산 어물이 한데 모였고 이곳에서도 일본인이 장사를 독점하고 있었는데 당시 일본 상인 천종만은 천종상회를 열어 광목 도매를 독점하고 있었습니다. 1931년 7월 인해는 그와 맞은편 식산은행 옆 8평짜리 슬레이트 2층짜리 빈 건물을 첫 사업 장소로 정했습니다. 첫 사업의 간판은 바로 구인의 포목상점. 동생 철회는 늘 걱정이었습니다. 형, 천종상회 맞은편에 가게를 내면 우리마저 일본 사람 밑에서 치여. 인해는 말했습니다. 천종만이 독점을 하더라도 경험이 많은 놈이고 큰 놈 곁에 붙어야 손님의 동선과 일을 어떻게 하는지 배울 수 있어. 그랬습니다. 인해의 말대로 천종상회는 외형은 작아도 내부 동선은 치밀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첫 장사의 준비. 인해는 1층은 무명 광목명주를 재단 후 다림질하는 곳으로 만들었고 2층은 합판을 덧대 재고 창고 겸 숙소로 이용했습니다.